안녕하십니까. 내과의사 김병재입니다. 칼슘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미네랄입니다. 이 칼슘은 아주 강력한 알카로이드, 즉 알칼리 인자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 혈액에 독이 있을 때, 즉 산성화가 됐을 때 그 독을 해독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칼슘이 부족하면은 그 역할을 잘 해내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 몸의 혈액에 독이 점점 타고 각 장기로 흘러갑니다. 그때 가장 피해를 입는 장기가 간입니다. 간이 피해를 입습니다. 그러면은 간의 가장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인 해독 기능이 떨어져요. 그러면서 점점 우리 몸에 독이 쌓이다 보니까 과부하가 오고, 그래서 우리의 혈액은 점점 산독화가 돼 갑니다. 이렇게 될 때 일어나는 여러 가지 증상이 있습니다. 방귀가 많이 나오고 피곤해지고 무기력해지고, 그리고 손발이 저리고 또 손발이 차가워져요. 또 쥐도 내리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은 혈액이 오염이 됨으로 인해서 혈액순환이 점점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칼슘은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여기에 대해서 몇 번 칼슘의 강조성에 대해서도 방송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방송을 보시고 어떤 분들이 칼슘 정제를 먹기 시작하신 분도 계세요. 그분들은 이제 제가 얘기했던 올바른 칼슘 섭취에 대해서는 잘 듣지 못하신 분들입니다. 이 칼슘 정제를 먹으면은 부작용이 일어납니다. 어, 한 이 큰 메타 분석 연구에 하면은 칼슘 정제를 먹을 시에 엉덩이 뼈가 부러질 위험이 오히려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메타 연구에 의하면은 칼슘을 주기적으로 먹는 양로원에 노-, 사는 노인들이 골절 위험이 감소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다른 연구에 하면은 칼슘 정제를 먹는 남성들을 봤더니 오히려 심장병 발병률이 훨씬 더 높아졌어요. 우리 한국에서 있었던 이 연구는 칼슘을 하루에 천이백 밀리그램 정도 먹는 남성들을 봤더니 오히려 대사증후군에 걸릴 확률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또 한 연구 결과는 칼슘 정제를 먹었더니 심장마비 걸릴 확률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그 연구를 한 의사들과 과학자들이 얘기를 합니다. 이런 결과는 놀랍지 않다. 왜냐하면은 칼슘 정제로 먹은 칼슘은 우리의 혈관에 가서 석회로 끼기 때문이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칼슘이 산화칼슘이라서 그래요. 산화칼슘은 우리 몸에 들어가서 우리 혈액에 있는 물과 결합해서 석회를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 심혈관 질환을 일으켜요. 심혈관을 막습니다. 이 칼슘 정제의 이 부작용은 아주 널리 알려진 부작용입니다. 그래서 저희 의사들 사이에서도 상당히 뜨거운 감자예요. 어, 그래서 칼슘을 제대로 섭취를 하시려면은 칼슘 정제로 섭취하시면 안 됩니다. 어, 근데 어떤 분들이 어, 그러면은 이온화된 칼슘은 어떤가요? 하고 물어봐요. 이온화된 칼슘은 어, 이온화됐기 때문에 산화칼슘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칼슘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칼슘 뒤에 이렇게 투 플러스라는 것이 붙습니다. 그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칼슘이라는 이온이 불안정 상태라는 뜻이에요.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온들은 다 불완전한 상태로 있기 때문에 빨리 다른 것과 화학작용을 해서 완전한 상태로 가길 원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칼슘이 우리 세상에 있을 때는 우리 대기에 많은 산소와 결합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제조 과정에서 다른 물질과도 결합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온 칼슘이라는 것은 과학적으로 존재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칼슘을 먹어야 할까요? 가장 좋은 거는 생채소와 생과일에 있는 풍부한 칼슘을 꼭꼭 씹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유의해야 될 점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칼슘이 부족해서 간의 기능이 떨어져서 몸에 염증이 있는 사람들은 간의 기능이 떨어졌기 때문에 간의 가장 중요한 기능 중에 하나인 소화 기능 또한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생채소를 먹으면은 그 안에 있는 식이섬유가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소화에 부담이 되면은 그것이 제대로 소화가 되지 않아서 우리 장으로 내려가서 썩어요. 썩을 때 나오는 것이 활성산소고, 활성산소가 다시 간으로 가서 또 피해를 입힙니다. 악순환의 고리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어느 정도 회복이 될 때까지는 식단 위주보다는 녹즙을 좀 많이 먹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녹즙은 많은 식이섬유를 걸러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녹즙을 짤 때 제대로 된 녹즙기를 쓰시면은 채소의 세포 벽 안에 있는, 벽 안에 갇혀 있는 그 수많은 좋은 영양분들, 파이토케미컬이나 항산화제나 안 그러면 그 안에 서, 어, 숨어져 있는 미세 섬유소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것은 조속으로 돌아가는, 그리고 짓 이겨주는 방법으로 돌아가는 녹즙기에서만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이게 원심 분리형으로 되게 되면은 이러한 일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첫 번째는 이렇게 가면서 채소 세포 안에 있는 모든 영양분들이 많이 파괴가 돼요. 그것을 다 잘라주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돌아가면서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좋은 채소 안에 있는 영양분들이 파괴됩니다. 그래서 칼슘을 제대로 보충하는 방법은 생채소와 생과일이다. 그러나 칼슘이 부족해서 간의 기능에 이상이 있는 사람들은 소화에도 부담이 될 수가 있으니 간 기능이 회복되기 전에는 녹즙과 과즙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이다. 그리고 칼슘 정제는 먹으면 안 된다. 왜냐하면 심혈관을 막기 때문이다. 뭐가요? 석회가 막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